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리바이스 shrink to fit 현행이고요. 그 공식 홈페이지 파는 오공일 공공공공 stf shrink to fit 모델입니다. 요거는 아직 소킹하기 전 방금 상표를 뜯은 리지드 모델입니다. 아시다시피 엘비씨나 이런 복각 모델이 아니라서 single stitch고 아주 평범한 혹은 old 리바이스 같은 음, 단순함의 멋을 가진 모델입니다. 오늘은 요걸 soaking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제가 네 개를 갖고 있어가지고 일부러 soaking 안하고 많이 입어봤는데 오늘은 한번 soaking을 해보려고요. soaking은 찬물로 안하고 중간 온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주고요. 찬물보다 뜨거운, 음, 뜨거운 물보다는 차가운 온도로 조금 더 더 닦죠. 네, 수도꼭지에서 제 얼굴이 나와도 음, 잘못 본 거라고 생각해 주십시오. 사실은 soaking을 대야에 하는 게 눈으로 본 재미가 있어서 하는 거지, 음, 굳이 이렇게 대야에 하고는 뭐 옷 입고 욕실 들어갈 필요가 없지 않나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냥 세탁기에 잘 하면 좀 충분하지 않을까요? 음, 어쨌든 이렇게 해서 뒤집어야죠. 옷을 뒤집어 보겠습니다. 잠시만 벽을 보고 계세요. 네. 이야, 이게 아무래도 술이 먹은 데님이다 보니까 그냥 뒤집었는데도 먼지가 살살살 나네요.
자, 때깔이 좋아요. 역시. 음, 깔끔하죠, 그냥. 청바지의 정수입니다. 요, 이 덜렁거리는 건 저는 안 떼겠습니다. 다른 분들은 뭐 떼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뭐 떼면 덜렁거리는 것도 무엇이고, 그냥, 그냥 있는 거를 좋아해서 없애는 것보다는 다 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머니까지 다 잠그고 소킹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오리지널 제품답게 요 탭은 요즘에 진짜 안 나오거든요. 요 탭은 공공 년대 뭐 구십 년대에서 나오던 여기에 숫자도 적혀 있었는데 탭은 진짜 안 나오는데 요게 요즘 탭이고, 나름의 그런 감성을 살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행히 문제가 씹힌 곳은 음, 없어 보이네요. 네, 없어 보입니다. 그러면 이걸 하고 무거운 걸로 올려놔야 되는데 무거운 걸 뭘 올릴까? 모르겠습니다. 생각나는 게 없네요. 어쨌든 일단 한번 담궈 일단 담궈 보겠습니다. 네, 자, 소킹 let's go. 이렇게 해서 담가 놓고 뭘 눌러야 되나, 그냥 단순하게 합시다. 우리 이거 하면 되지 뭐. 들어가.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잘 담가 줍시다. 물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물충전을 다시 할 겁니다. 음. 음, 들어가. 음. 음. 짜증나니까 하나 더 넣을 겁니다. 하나 더.
됐죠? 이러면은 빠져나오는 거 없이 다 잠긴 것 같습니다. 아주 착하게 이렇게 Good. 좋아요. 자, 이렇게 사십 분을 담갔다가 어, 기다리겠습니다. 네.
아, 사십 분이 지났습니다. 사십 분 동안 저는 밥도 먹고 이런저런 시간들 보냈는데 한번 이 친구가 어떻게 됐을지 한번 봅시다. 보면은 네, 잘 잠긴 것 같고요. 생각보다 이 소킹했을 때 물이 더럽냐 했을 때 뭐 기대했던 만큼은 아닌 것 같은데 조금 노란색 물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뚝뚝뚝뚝 떨어지는데 이거를 그대로 말리면은 우리 집주인님께서 굉장히 화를 내니까 그대로 탈수 진행하겠습니다. 여기 냉장고, 아 냉장고래 세탁기가 있는데요. 자, 가겠습니다. 물을 잘 말리고, 네. 이걸 굳이 뭐 펴서 보여드리진 않겠습니다. 자, 갑시다. 가자. 해서 이 녀석 이렇게 딱 지나가면 결에 맞춰서 결에 맞춰서 펴는 게 좀 더 좋겠죠. 탈수를 잘 진행하려면. 네. 그냥 합시다. 네, 귀찮습니다. 옷이 옷이죠 뭐. 하고 탈수. Let's go. 탈수 진행합니다. 네, 탈수가 다 됐고 이 친구를 이제 잘 말릴 겁니다. 자, 보시면은 우리 집 공개가 좀 그러니까 나는 말려보겠습니다. 아이고. 음. 아무래도 이거를 단추를 네, 풀어야겠죠? 저는 풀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단추 걸고 풀죠. 해보겠습니다. 어허. 음.
그냥 추측을 뭐 하기 전에도 안 됐지만은 지금 하는 것 의미가 없어서 음, 어쨌든 이게 지금 실밥이, 실밥이 아까 좀, 좀 좋으신 분 알겠는데 색깔이 많이 빠진 게 보일 거예요. 아까는 그냥 무슨 파란색이 이제 깃털처럼 날려있는데 벌써 이 실밥만 줘도 벌써 빠졌죠? 그리고 일단 풀어볼게요. 어. 물이 지금 먹었, 먹은 상태지만은 좀 봐도, 네, 좀 봐도 지금 확실히 확실히 색깔이, 어, 풀먹인 색깔이 많이 빠진 게 보입니다. 오, 아타리가 생겼는지 한번 볼까요? 아타리는, 아타리가 조금, 조금 생겼네요. 네. 좋습니다. 아타리가 바로 생기는 수들도 음. 그래서 딱 어, 좋네요. 그냥 느낌이 좋아요. 뭘 먹은 것도 가죽 탭, 종이탭, 네, 종이탭도 이게 된 것 같고, 돌려서 봐도 음, 그렇습니다. 이렇게 소킹을 완료했고요. 뭐 그 다음에 이제 다 마르고 나서 입어보는 거는 좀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리바이스 오공일 stf shrink to fit 오공일에 공공공공 모델, 가장 기본 모델 soaking을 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